화면에서 엄청 시꺼멓게 나온다. 야, 니랑 나랑 차이 봐봐.
야, 뭐야? 야, 말도 안 돼.
야, 이거 봐. <laughs>
야, 말도 안 돼. 야, 뭐야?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아, 이게 좀 더 까맣게 보이나 봐, 영상이.
아니, 근데 야.
안녕, 친구들.
이거 뭐야?
오랜만이 올시다.
뭐야?
오랜만.
오, 김신 이쁘게 하고 왔는데.
그러게 원피스 입었네.
언니 오랜만에 왜 바깥 나들이. 저녁 뭐 먹었어?
앞이나 보라고! <laughs> 어, 너무 이뻐. 현재 시각 금요일 7시 반. 밝아서 너무 좋다.
300m 앞 가양대교.
얘 되게 뭔가, 아, 졸린가 보다, 얘 지금.
거기 가보자. 나 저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Hi. 아, 더워.
야, 개덥지?
어.
카페 어디로 가지?
카페.
신아야, 들어봐.
응.
너가 보냈던 데 어디지, 신아?
방금?
어.
야, 여기 어때?
어디?
팔당 팔숲?
어, 우리 봤어.
어, 거기 내가 찾았던 데야.
어, 여기 좋다.
거기 신상 카페래.
좋은 거 같은데?
야, 그럼 그냥 거기 갈까?
가볼까?
어, 거기로 가자.
응.
그니까. 그거 약간 딱복일 듯?
어, 좋아.
나 딱복 좋아.
혜인이가 딱국 먹고 싶다 했는데.
아, 그래?
응. 응. 야, 개맛있어.
맛있지?
응.
이거 찍어서 브이로그 하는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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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종맛.
맛있지?
야, 개맛있어.
그치? 너무 맛있어. <laughs>
어, 이거 뭐야? 사진 찍지 마세요.
어?
저기요, 제 초상권 좀 지켜주세요.
왜?
그러면 목소리도 다 들어가?
응. 너 내 거 안 봤지?
제대로 안 봤어. 야, 그럼 내 목소리 다 나오는 거야?
그치나? 응. 야, 너무 커.
많아?
아니, 이렇게 따라주는 친구는 참. 지금 더 심하게 나왔네.
짠! 부메랑이세요? 유튜버의 삶이란 이런 거냐?
오늘은 특별한 아이니까 더 잘 찍어야 될 것 같아.
오빠 집에 있어?
응.
고요. 이게 요즘 나오는 제철 생선인데 참치예요.
아.
예, 한번 구웠어요, 살짝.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마. 아, 관종 같아, 진짜.
이런 것도 하나 찍어야 돼. 이렇게 바이샷.
알죠?
하는 거. 뭔지 알지?
어, 나 다행이야. 나 내일 했어.
<laughs> 오, 색깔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짠.
되게 알록달록.
맛있다, 맛있다.
진해.
맛있지? 야, 이것도 같이 먹어봐, 아이스크림이랑.
맛있어. 이거 되게 갓 해서 주나 봐.
그니까.
데워서 주나 봐. 응.
좀 더 위로 하면 좋겠어, 그러면.
위로?
여기 목까지는 좀 나오고. 아니, 조금 내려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파주 신세계 아울렛에 가서 즉흥으로 산 거야.
아, 이뻐가지고 구경하다가?
구경하다가 그때 딱 그 아울렛가
누구랑 갔어?
전 ex-boyfriend와 <laughs> 잘 지내지? <laughs>
<laughs> 이거 보면 그 사람 생각나?
아니, 그렇진 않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가방은 가방일 뿐. 그래서 이게 딱 눈에 들어와서 가격대도 적정 수준이어서 그때 한 100만 원?
얼마였는데?
안에 보여드려요?
네.
이거는 이렇게 눌러서 여는 거.
아.
가방에 든 게 별로 많이 없어요.
그래, 오늘은 재택하고 와가지고.
이게 이제
어, 페리페라도 이거 나와?
페리페라 거야.
어, 처음 봐.
그냥 급해가지고 산 거야.
어.
이거는 제가 요즘 애용하는 디올 립글로즈.
색깔 없는 건가?
색깔 없는 거야. 그냥 반짝이만.
아, 아.
반짝이를 좀 좋아해요. 눈에 바르는 반짝이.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갑자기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마음에 들어서 산 립입니다.
어디 건데?
빨간색이에요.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브랜드는 그닥 중요하진 않아요. 립에 대해서는. <laughs>
<laughs> 립에 대해서는?
이거는 3CE.
어.
약간 색깔이 이 당시에 이걸 샀을 때 좀 진한 고동색 같은 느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벽돌색 같은 거.
<laughs> 그거 보통 벽돌이라고 하지 않냐? <laughs> 진한 고동색?
<laughs> 저 말이 구수해요 원래. 그래서 약간 벽돌색 같은 걸로 구입했습니다.
발라봐도 돼? 여기다가?
발라봐, 발라봐. 너 거랑 그거랑 좀 비슷한 거 같은데?
아, 그럼 맞다, 맞다.
응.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출퇴근길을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에어팟 프로.
근데 왜 케이스는 안 꼈어?
왜냐면 가방이 다 작기 때문에 케이스가 있으면 너무 잘 안 들어가요.
아, 아,
요즘 자꾸 빨리 끊겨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래?
네.
근데 이거 새로 하나 뭐 나온다고 하던데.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오래된 구찌 카드 지갑.
지갑이랑 가방은 되게 브랜드를 선호하시나 봐요.
네, 그렇게 보여지는 건 좀 중요시 여기는 편입니다. <laughs> 다만 이렇게 바르는 거는 3CE 올리브영.
어, 3C 비하발언?
<laughs> 여기 가끔 간혹가다 디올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바리바리 집에서 챙겨온 다다음 주에 있을 친구 결혼식 축사 오늘
제가 첨삭해줬어요.
첨삭을 열심히 해줬어요. 오늘 이걸 못 찍을까봐 옆에서 네, 완전 국문학과 아니십니까?
만족하십니까?
<laughs> 그러고 축사를 <laughs> 고쳐줄 펜도 야무지게 챙겨왔어요. 끝입니다.
끝이야? 이거 팩트라고 해야 되나? 이거 그 안에 좀 보여주세요.
팩트. 안에는 보여줄 수가 없어요. 왜냐? 이미 욕을 먹었거든요. <laughs> 더럽다고. <laughs> 하지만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지저분한 친구.
그 거울 상태가 약간 좀 원래 흐릿하게 봐야 좀 이뻐 보여서 <laughs> 블러 효과로 일부러 이렇게 잘 안 닦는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거울만 보여줘. 거울만. 아, 블러 효과? 짠. 이거는 브랜드는 아니고 내가 그 지그재그 어플에서 보다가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사고 싶은 거 진짜 이거 완전 만족. 완전 만족.
오, 편하게 막 들고 다닐 수 있는? 가격대는 어느 정도인가요?
잘 기억 안 나는데 엄청 저렴했어. 하여튼 한 5만 원 안 됐던 것 같은데?
옛날에 산 거야?
응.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
오.
나는 이게 왜 좋아하냐면은 그 용도별로 나눠서 넣는 걸 난 좋아해.
<laughs> 또 보기와 다르네.
그냥 막 떼어. 여기 내가 막 자주 꺼내는 것들 있잖아. 여기 맨 앞에는 자주 들고 다니는데 여기 놓고 다닐 때도 있으니까.
아. 핸드폰 손에 안 들고 다녀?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 프로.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내가 간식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간식을 챙겨 다닌다고요?
나 옛날에도 그랬잖아. 학교 다닐 때도 너네한테 막 주고 그랬잖아.
아, 개웃기네.
이렇게 다 이런 거 챙겨가지고 다녀요. 이런 거.
와, 신기하다, 신기해.
근데 내가 며칠 전에 이걸 내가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안 먹었어. 이걸 사니까 편의점 언니가 이거 맛있어요라고 추천해줘가지고 샀어. 먹을래?
먹어볼래, 하나만. 이거 약간 씹는 거지?
어.
사탕 아니라.
아니야.
뭔지 알아.
<laughs> 이거 약간 씹는 거야.
<laughs> 맛있어?
응.
편의점 언니가 추천까지 해줬어?
아니 내가 계산을 하러 갔는데 이거 맛있습니다 이러더라고.
와, 이거 개 신기하다. 이것도 산 거야?
응.
대단해.
난 이런 파우치 이런 거 좋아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은 이거는 화장품 있는 파우치.
화장품 좀 볼까요?
별거 없는데 나는 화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 이건 핸드크림. 핸드크림이고 이거는 립. 헤라 거. 누드 글로스?
좀 누드톤을 좋아하시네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이뻐요. 이거는 그 립밤.
감고 머리끈이고, 이거는 샤넬. 근데 이거는 뭔가 내가 생각했던 색하고 좀 달라가지고 잘 안 바르게 돼. 이거는 향수.
이게 지금 아까 그 향수야?
아, 그거 아니야.
한번 맡아봐도 됩니까?
맡아봐.
구찌 거야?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은데 아까 바른 거는 그거 아니고 그 로에베 거야.
나 뭐라.
아까 바른 건. 그 나머지는 뭐 이것도 좋은데 이거는 진짜 거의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
뭐야 이거는?
약간 오일 같은 건데 이게 아니?
향수야?
오일인데
머리 바르는 오일?
아니? 여기 오일.
아, 진짜?
맡아봐. 여기 맡아봐.
이거 되게 호텔 가면 나는 향 아니야?
좋지? 내가 이거를
이게 오일이라고?
근데 향수처럼 써 나는.
다시 맡아봐.
<laughs> 눈이 빛나시는데요?
오, 이거 공유해주세요.
이거 진짜 좋아.
정확히 이름 공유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세 개.
눈썹 칼도 가지고 다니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혹시 거슬릴 때 이렇게 하려고.
아, 이건 뭐야?
이거 쪽집게.
뭐 코털 뽑으시는 건가요, 이걸로?
아니 막 요런데 뽑을 때 가끔 필요할 때 있거나 아니 흰머리 나거나 흰머리 갑자기 보이거나.
아,
알지, 알지?
준비성 철저하네, 진짜.
응? 이거 휴지.
휴지? 밖에서 혹시 모를 상황?
아니 나 비염 심한 거 알지?
아, 몰랐어.
비염이 심해가지고. 근데 이게 그 유튜브 나도 보고 따라 산 건데 이게 먼지가 진짜 잘 안 날리거든. 이건 약 같은 거.
약? <laughs> 뭐야, 계속 나와. 도라에몽이야?
끝이야, 끝이야.
약이 뭐야?
야, 근데 이거 수납 진짜 많이 되지?
안 무거워?
무거워.
거기에 우산까지?
무거워.
약은 뭐야?
아, 뭐 이거 추천하는 거.
탑이 이게 뭔데?
이게 약통이거든?
<laughs> 약쟁이야, 너도? 뭔데, 봐봐.
아니, 이게 내 영양제를 먹는데 이게 왜 좋냐면은 보통 하루에 영양제를 뭐 최대 3번. 아침, 점심, 저녁. 근데 이게 딱 이렇게 3개로 나눠져 있거든? 그러니까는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나 저녁에 안 먹었구나. 이걸 보여.
아.
이런 거?
이거 오늘 해야 할 일은 이 통 공유와 아까 그 오일 공유.
이거 좋지, 근데.
좋다, 좋다.
이거 좋아. 그리고 작아가지고 이런 데 잘 들어가, 되게.